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볍게 롯데자이언츠의 또 다른 이명이라고 할 수 있는 동명 자이언츠 2024 시즌 버전에 대해 소개드려볼까 하는데요. 롯데하면 유독 이름하고 인연이 많았습니다. 기존에 개명 선수들이 많았던 시절에 개명 자이언츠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도 그 전통의 이름이 같은 동명 자이언츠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24시즌 이름이 같은 우리 선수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투동이인데요. 내야수의 한동희 그리고 외야수의 윤동희, 사실 이들을 주식으로 비유를 하자면 지난 23시즌에는 하락장과 상승장에 서로 간 상반되는 그래프를 달려온 선수들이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어쨌든 롯데의 미래를 위해 차세대 중심 타선으로 자리매김해야 할 코어 자원임에는 틀림없겠습니다. 한동희 선수는 반등의 시즌을, 그리고 윤동희 선수는 step up의 시즌이 되길 바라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투타 민석이들인데요. 이 둘 역시 부산 지역을 대표하는 마지막 1차 지명 투수에 전국구 야수로 픽이 된 1라운드 야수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롯데에서는 향후 10년 이상을 책임져줘야 할 소중한 자원들인데요. 이민석 선수는 지난 23시즌 개막전에 나서며 팔 부상에 따른 토미존 서저리에 따른 재활이 한창인 가운데 차기 시즌을 위해 이제 서서히 재활 마지막 단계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김민석 선수는 루키 시즌에 기록한 100안타의 주인공이기도 하고 프로 무대에서의 풀타임 선수로서 분명히 부족한 점을 스스로 깨우친 만큼 개선점을 제대로 보완해서 커리어 jump up을 할 수 있는 24시즌 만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역시 모르는 이들이 없는 쓰리성빈 라인업인데요. 투수의 윤성빈, 포수의 손성빈, 그리고 외야수의 황성빈 세 선수가 되겠는데, 이 선수들이 언젠가 한번 투타에 중견수까지 센터라인 3인방으로 스타팅에 이름을 올리는 날이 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이라고 하는 각오로 아마추어 시절 자신의 투구폼 밸런스가 가장 좋았던 릴리스 포인트로 팔각도를 차기 시즌에는 내릴 것으로 알렸던 윤성빈 선수가 되겠고요. 군 전역 후 엄청난 팝타임을 기반으로 도루 저지율 70%를 기록하며 강견을 자랑했던 손성빈, 그리고 중요한 시기에 계속해서 부상과 싸우며 밸런스 찾기에 애를 먹었던 황성빈 선수 역시 다가오는 새로운 시즌의 준비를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 선수들이 자랑스러운 거인군단의 미스터 빈들이 되어주길 바라보겠고요. 다음은 이번 24년도 1월 9일자에 군복무에 돌입하게 될 2년차로 들어가는 좌완투수 장세진 선수와 상무에서 한 시즌을 치르며 담금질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포 유망 외야수 조세진 선수 역시 이름을 올렸습니다. 참고로 조세진 선수는 24년 11월 전역 예정으로 상무에서 2년차 시즌을 잘 치르고 더 좋은 모습으로 25시즌 1군에서 만나보길 기대하겠습니다. 장세진 선수 역시 군복무 건강하게 잘하고 좋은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길 같이 기대해보겠고요. 자, 다음은 원클럽맨의 사나이 전준우 선수와 유신고 출신의 우완투수 박준우 선수도 동명이인이 되겠습니다.
이 커플은 팀 내 최고 베테랑 선수와 또 최고 어린 병아리 선수라고 하는 점에서 이색적인 모습에 투타 포지션이 서로 다른 재밌는 점도 보이고 있는데요. 프랜차이즈 스타 전준우 선수에 이어 어린 시절부터 롯데자이언츠를 동경하며 입단까지 성공한 소년의 만남 역시 상당히 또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모두 모두 파이팅입니다. 다음은 좌완 투수 2인방 재민 브라더스가 되겠는데요. 시즌 막판 선발 투수로서 엄청난 가능성을 남긴 심재민 선수는 현재 차기 시즌 팀 내 제5선발 경쟁에서 우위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KT 위즈의 내야수 이호연 선수와는 섣부르긴 합니다만 상호간의 윈윈 트레이드다, 이런 평가가 벌써부터 나오고 있을 정도로 팀 내 잘 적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밖에 군복무전 퓨처스리그에서 이미 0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그 가능성을 제대로 알린 박재민 선수는 부상을 이겨내며 건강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새로운 시즌의 1군에서 활약을 할 수 있을지 역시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최근 인터뷰에서도 같이 만나본 군복무 중인 포수 민성우 선수와 청주고 출신의 내야수 강성훈 선수도 눈길을 끄는데요. 특히 90년대 올드 야구 팬들께는 친숙한 이름의 강성훈 선수는 어떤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설 수 있을지 역시 기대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뛰어난 수비 능력과 좋은 어깨로 상동에서 메인 유격수를 맡고 있는 이주찬 선수도 만나볼 수 있겠고, 정말이지 오랜만에 거인 유니폼을 입게 되며 마찬가지로 올드 팬들에게는 좋은 추억의 향수를 느끼게 해줄 김주찬 1군 메인 타격 코치와의 만남도 재미난 요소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뛰어난 수비 능력을 지닌 이주찬 선수지만 방망이 능력에서 다소 아쉬움을 느끼며 갈증을 가지고 있는 이 커플의 만남은 어떤 좋은 작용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미가 있겠고요. 이 밖에 지난 10월 30일 군복무를 시작한 옆구리 투수 조경민 선수와 잔류군 코치로 보직을 옮긴 나경민 코치는 24년도에 위치에 많은 변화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FA 3년 계약의 마지막 해를 맞이하게 되는 베테랑 정훈 선수와 서류상으로 롯데 선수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당시 장안의 화제의 주인공이었던 이문 타격 보조 코치 역시 동명이인으로 이름을 올리고 있는데요. 사실 이전까지는 오정훈으로 이정훈 선수와 커플을 매칭시켰던 전례도 있었지만 진정으로 같은 이름을 만난 정훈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난 11월 군복무를 시작한 묵직한 돌직구를 통해 23시즌 막판 1군에서 여러 가능성을 보여줬던 석상호 선수와 배터리 코치로 롯데에 합류하게 된 정상호 코치 역시 동명이인이 되겠고요. 끝으로 최고 151km의 강력한 포심 패스트볼을 기반으로 하는 피하지 않는 사이드암 피처 우강훈 선수와 롯데자이언츠 이강훈 대표이사 역시 이름이 같은 동명 자이언츠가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준비한 24시즌을 함께하는 우리 거인군단의 동명 자이언츠 선수들을 함께 만나봤는데요. 우리 선수들, 코치님들, 그리고 대표이사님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가오는 새로운 시즌에도 좋은 모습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ove me the way no one can. Rediscover.